안녕하세요. 벨뷰 부동산 성혜연입니다. 저는 오늘 이사콰 하일랜드라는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 제 신혼부부 고객들이 집을 가장 많이 산, 그래서 지금 많이 살고 계신 동네고요. 이 동네를 많이 추천해 드렸던 이유는 어, 신혼부부들은 아무래도 젊기 때문에 상권이 가까이 사는 걸 좋아하는데 이사콰 하일랜드는 예, 상권이 대형 병원, grocery, 식당, 뭐 스타벅스, 극장 모든 게 다 편하게 사실 수 있게 상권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동네라서 제가 많이 추천을 그동안 해드렸고 사시면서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는 이런 신혼부부 외에도 완전히 은퇴를 하시거나 아니면 semi retirement를 하신 분들의 또 많은 문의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어, 은퇴하고 나서 살 콘도를 찾아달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조건이 본인들의 자제분이 아마존이나 어, 메타나 예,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자제분들이 살고 있는 시애틀과 벨뷰에 멀지 않은 삼십 분 안쪽에 그런 도시를 추천해 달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그럴 때마다 제가 또 이사콰 하일랜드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은퇴하신 분들도 상권이 가까울수록 뭐 사시기가 편하고, 그리고 여기는 스웨디시라는 대형 병원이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예, 혹시 모를 응급 상황을 대비해서 마음 편하게 사실 수 있는 동네입니다. 제 신혼부부 고객들은 보통 이 동네 townhome을 많이 살고 계신데, 은퇴하신 분들은 계단이 없고 작은 사이즈의 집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townhome보다는 이렇게 단층으로 펼쳐져 있는 콘도를 제가 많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사콰 하일랜드라는 동네 자체가 삼십 년 전부터 개발을 시작해서 이십오 년 전부터 집이 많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townhome 형태, 싱글 하우스 형태가 굉장히 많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런 단층 콘도들도 있고, 나이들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콘도처럼 이천 년생 짜리들도 있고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이천십 년, 십오 년 계속해서 집을 지어갔기 때문에 이십오 년 안쪽에 집들, 어, 너무 오래되지 않아서 인테리어 공사가 필요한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ready to move in, 바로 들어와서 사실 수 있는, 예, 머리 안 아픈 그런 컨디션의 콘도, townhome, single house가 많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콘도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에 어, 천이백 square feet이 넘는 단층 콘도인데 장점이 great room을 방처럼 세 번째 방으로 쓸 수 있어서 한국에서 친구분들이 놀러 오시면 guest room으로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도 좋지만 은퇴하신 분들이 살기 딱 맞은 콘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콘도들은 보통 에이치오에이라고 관리비가 존재를 하는데 그런 게 많이 비싸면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운데 지금 이 콘도 같은 경우는 삼백 불대입니다. 근데 water sewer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비싼 utility 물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예, monthly 에이치오에이 due를 관리비를 내시고 사실 수 있는 되게 simple life의 정석인 콘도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living room이 나오고요. 가스 fireplace가 있는 living room, 그리고 여기 dining room이 나오는데 이쪽에 sliding door를 열고 나가시면 patio, 개인 private patio가 있습니다. 이쪽에 부엌이 있고요. 부엌에는 이제 appliance들과 이 세탁기가, 세탁기 드라이어가 stackable로 있습니다. 이 부엌에서 어, 왼쪽으로 가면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작은 방이 나옵니다. 빛이 잘 드는 작은 방이 있고요. 다시 예, living room 쪽으로 돌아 나가서 이 kitchen의 오른쪽에 master bedroom이 있습니다. 네, master bedroom 또한 빛이 잘 들어오고 사이즈가 아주 좋고요. 이쪽으로 가면 master bathroom 역시 욕조가 있는 full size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부엌 뒤쪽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번째 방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혹은 guest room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 사이즈가 꽤 좋기 때문에 이 공간을 예, 지금처럼 great room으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에 이제 차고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쪽 여시면 예, one car garage입니다. 그래서 차 한 대는 여기 세우시고 그 다음에 second car가 있으신 경우는 바깥쪽에 따로 예, 세우시는 공간이 있습니다.